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clears throat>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듣지 아니하며 양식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네. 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특히 우리는 그 인생의 갈림길 앞에서, 중요한 결정 앞에서 어, 하나님께 뜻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어, 또한 우리는 두, 어, 극심한 어떤 두려움이 임할 때 어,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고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어, 그것이 힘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중에 힘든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아직 내가 원하는 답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어, 그것을 어, 분별하는 것이 힘들 것입니다. 어, 내가 하나님이 나한테 내가 원하는 답, 나한테 도움이 되는 답을 나한테 허락하셨을 때, 아, 하나님의 뜻이 그렇군요 하고 우리는 쉽게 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 어, 내가 원하는 답을 아직 얻지 못해 얻어내지 못했을 때 우리는 계속해서 갈등하고 고민하고 씨름하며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전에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어떤 뜻에도 순종할 수 있는지 우리 자신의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어떤 뜻이든지 내 안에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내가 그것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이 만약에 내 안에 있다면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닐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루살렘이 함락된 후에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전 본문에서 어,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나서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왕이 그 그다랴라는 사람을 총독으로 세우죠. 어, 그리고 그 땅에 소수의 사람들을 남겨두게 됩니다. 어, 그 땅에 계속해서 살 수 있게 허락을 해주는 거죠. 하지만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키고 그 총독을 죽이고 자기 스스로 왕이 되는 길을 선택하려 합니다. 그러자 반대편에 있는 요하난과 유다의 군 지휘관들이 그 반란을 일으킨 이스마엘을 죽이고 그들이 뺏어갔던 사람들을 다시 구출해내고 그들과 함께 있으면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결정을 하였다고 전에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바벨론 왕이 세운 총독이 죽음을 당했을 때 자기들이 그거에 책임을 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바벨론 왕이 내려오기 전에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했었기 때문이죠.
그 길목에서 내려가기 전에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어, 오늘 저희가 허락하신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를 함께 보기 원합니다. 첫째로 나, 나의 뜻과 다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이 왜 그 길로 나를 인도하시는지, 그리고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성취하기를 원하시는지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첫째로 오늘 말씀에서 유다 백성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그것을 내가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그것을 좋게 여기고 내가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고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 그들이 원하는 대답이 벌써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것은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를 바랬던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내 자신이 요구하는 그리고 기대하는 그런 것들이 벌써 존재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좋겠, 좋겠습니다 하고 바라는 것들이 있죠. 세 가지로 우리가 한번 추려볼 수가 있, 있습니다. 첫째는 나의 마음에 평안을 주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이 나의 길이다, 내 뜻이다 하고 말씀해 주실 때 그것이 즉각적으로 나한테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하고 평안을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길이기를 원합니다. 어, 둘째로 궁극적으로 나에게 이익과 유익을 주는 길이기를 원합니다. 어, 하나님이 나에게 뜻, 허락, 뜻을 허락해 주셨을 때 이것에 순종해서 나아갔을 때 경제적으로든 관계적으로든 여러 가지로 인해서 어, 결국에는 나한테 이득이 되고 도움이 되는 그 길이 하나님의 뜻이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당장 나에게 만족을 주는 길이 하나님의 뜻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이 길을 이 길이라고, 이게 나의 뜻이라고 말했을 때 어, 당장 그것에 기뻐하고 만족하고 내가 그거를 기다려왔습니다 하고 당장 순종하고 옮길 수 있는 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길 원하는 어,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그, 어, 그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기대하는 것과 다른 길, 곧 그들이 두려워하는 그 길로 나아갈 것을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나요? 그 땅에 남아 있으라는 것이죠. 어, 바벨론 왕이 내려, 내려와서 우리를 죽일지 모르, 모르겠다. 그렇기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하고 생각하고 결정했지만 하나님은 그 땅에 남아 있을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길, 하나님의 뜻은 첫째로 내가 원하는 길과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려운 상황을 벗어나고 싶은데 그 상황에 계속해서 갇혀있게 되고 계속해서 고통을 직면해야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나에게 이익이 되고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손해가 되고 희생이 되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어, 뜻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하나님의 나에게 원하는 그 뜻을 따라서 순종하며 나아갈 때 계속해서 내 자존심이 상하고 사람들에게 비판과 손가락질을 당하고 내 안에 계속해서 불안한 마음이 남아있고 인정받지 못한 그 상황에 계속 놓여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당장의 만족을 주지 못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이 나의 뜻이라고 나의, 우리에게 알려주셨을 때 그 뜻을 들을 때 나의 즉각적인 반응은 두려움과 실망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으로 내려가기 전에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자신들의 결정이었지만 그래도 한번 하나님께 확인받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일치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하고 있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본인들이 결정을 다 해놓고 하나님께 한번 확인을 마지막으로 점검받고 확인을 받으려고 하는 것일 수 있었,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때 내가 벌써 모든 것을 결정한 상태에서 묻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백지의 상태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결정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가 어떤 뜻에도 하나님의 어떤 뜻에도 순종할 수 있게, 있겠다는 순종하겠다는 각오와 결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뜻을 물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나의 뜻과 내가 기대하는 바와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 순종하기 힘든 것이 현실이고 그것이 사실입니다. 첫째로 우리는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일까 하는 의심이 들기 때문이죠. 어, 둘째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하더라도 나의 뜻과 반대되는 뜻일 때 그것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가 내 안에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두 가지를 명심하고 또 확인을 해야 합니다. 어, 첫째로 내가 육신 안에 있는지 성령 안에 있는지를 한번 점검하고 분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까지 어떤 길을 건널, 걸었는지 우리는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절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마음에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고 있었고 그들의 유익되는 길을 쫓아서 나아가고 있었고 세상의 지혜를 쫓아서 그들과 어, 협약을 협, 그 맺은 이제 이스라, 아, 애굽의 도움을 구해서 계속 자기들이 살 길을 어, 피해 구하며 나아가고 있는 모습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는 노력이 아무것도 없었죠. 그들은 그 철저히 자신의 육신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는데도 그들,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리가 없다고 그들은 부인을 합니다. 내가 지금 세상의 방식으로 만약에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다면 세상의 가치와 그 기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내가 결정하려고 하고 있다면, 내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알고 있는 그 죄를 계속 짓고 쾌락과 세상의 즐거움과 만족을 쫓아가서 살고 있다면, 그게 나의 삶의 패턴이고 방식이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절대 분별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오직 거룩한 삶을 추구할 때만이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확실히 분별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는 순종하기 위해 기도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정하, 정한 뜻과 다르자 그럴 리 없다고 부인하며 다시 바로 도, 뒤돌아서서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예레미야를 등지고 자신들이 벌써 결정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나의, 나의, 나와 다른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임할 때 내가 두려워하는 그 길로 하나님이 계속해서 나아가라고 순종하라고 나아가라고 말씀하실 때 어, 당장에 순종할 수 없죠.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 인간은 철저히 자신에게 유익을 주고 만족을 주는 그 길로 어, 쫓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때 우리는 다시 기도하며 하나님께 말씀을 들은 후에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나의 두려움이 사라질 때까지, 내가 순종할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서 나의 뜻을 꺾을 수 있을 때까지, 내가 하나님의 뜻을 꺾어서 내 뜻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확인한 후에 그 뜻에 내, 내 자신의 의지와 뜻을 꺾어서 말, 어, 순종하며 일치하며 나아갈 때까지 우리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가 없이는 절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확인한 후에도 순종하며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씨름하고 계속해서 기도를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간절히 구하며 나아갈 때 그 안에 내가 그 길을 순종하며 가고 싶은 마음과 그 열망이 내 안에 자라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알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내 안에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순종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왜 그 길을 걸어야 하는지의 이유 또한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빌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과 다를지라도 내가 두려워하는 그 길을 순종해서 걸을 때 우리는 몇 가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걸어 나아가는 그 길 앞에서 그것이 광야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나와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매일 계속되는 두려움과 매일 멈추지 않는 눈물과 외로움이 있는 그곳에서, 광야 같은 그곳에서, 그곳이 만약에 하나님이 나에게 가라고 하는 길이라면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게 됩니다. 나를 온전히 알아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를 향한 그 따뜻한 음성과 그 따뜻한 손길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나를 보살피시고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알아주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손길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를 오늘 나를 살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영의 양식인 말씀을 매일마다 우리는 먹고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그 길로 나아가게 될 때 그 기다림 끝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계십니다. 두려움 가운데 모든 희망이 사라진 그곳에서, 아무런 힘, 힘이 남아있진 그, 그곳에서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이 상황을 변하게 할 수 없다고 고백하는 그 상황이 계속해서 어, 계속되게 될 때 나의 힘으로는, 내 지혜로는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말하는 그곳에서 의로운 손으로 직접 나를 건지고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내가 원하는 건, 지금 당장 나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것, 당장 만족을 주는 것, 어, 지금 나에게 가장 쉬운 것, 그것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를지라도, 그것이 정말 내가 순종할 수 없는 힘든 길일지라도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 거기 분명하게 있다면은 우리는 그걸로 충분할 것입니다. 그거 외에 다른 증거와 뜻을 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 말씀에서 그들 자신은 순종할 수 없었지만은 그들이 믿고 있었던 한 가지 사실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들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내가 나아갈 길을 내 스스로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결정하게 하실 때, 그것이 좋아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뜻에 내가 순종하려고 할 때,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오랜 기다림 끝에 나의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선물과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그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 늘 하나님의 뜻이 내가 원하는 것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저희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더 알고 주님을 더 이해하며 그 믿음 안에서 그 지식 안에서 우리가 자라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뜻과 다를지라도 그 다른 뜻을 통해서 주님의 그 놀라우신 뜻을 이루시는 어, 그 계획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옳고 그름을 내가 판단해서 내가 갈, 나아갈 길을 결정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 모두가 따르는 방식이 나에게 만족을 주고 지금 당장 평안을 주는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나를 계속 힘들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걸으라고 하신다면은 그 선하신 주님의 뜻을 알고 내가 걷겠습니다 하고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의 끝에서 주님께서 계획하신 놀라운 어, 축복과 어, 또 예비하심 그 모든 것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